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. 본 행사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시행 전에 진행되었으며 참가자는 전원 발열 체크 및 전자출입명부 등록 후 행사에 참여했습니다. 이도경 선수는 에이디브이 삼육공 배트를 선택.
하나! 끝났습니다.
이도경 선수가 홈런 한 개.
예선 때 열두 개 쳤어요.
최지훈 선수는 맥썸 삼육공 배트를 선택.
하나! 하나!
최지훈 선수가 홈런 한 개를 더 추가하면 사 강에 진출합니다.
사 강 진출! 사강 진출하셨습니다. 다음 경기 김진태님, 김건국님.
팀 쇼디치 김진태 선수와 아스카론 김건국 선수의 대결. 김진태 선수는 맥썸 삼육공 배트를 선택. 와. 김건국 선수는 레드라인 배트를 선택. 메티스 안재영 선수와 골든슬러거 조하경 선수의 대결. 두 선수 다 맥썸 삼육공 배트를 선택.
한 개. 이선수 여덟 개 치셨어요.
드라이버다 드라이버.
자칭 기계볼 김동주라는 조하경 선수가 하나만 더 치면 사 강에 진출합니다.
맞네, 기계볼 조하경이다.
한기복, 조한욱 선수는 알로이 제품인 퓨즈 삼육공을 골랐습니다. 사 강 스타트! 사 강 오 아웃 연습구 없이 시작합니다.
사 강 오 아웃입니다. 테니스 서클 최지훈님.
와우. 아, 까비.
어, 한 개.
팀 쇼디치 김진태 선수입니다.
김진태 선수는 홈런 두 개를 치면 결승에 진출합니다.
북한 새끼가 돈 존나 벌 것 같아 또.
팀 쇼디치 김진태 선수, 솜사탕 조한욱 선수가 결승에서 맞붙습니다.
어린 대통령감입니다.
진짜 멀리 갔다. 야, 이건 배트가 좋은 거야. 야, 힘이 거의 박승현인데? 얘는 따로 뽑아야 돼. 네 개. 마지막입니다. 홈런 개수 네 개입니다.
최선을 다해준 김진태 선수 수고하셨습니다.
드라이브다, 드라이브.
원아웃 이후 연속으로 홈런을 친 조한욱 선수는 하나의 홈런만 추가하면 우승입니다.
내가 저 공 좀 줘볼걸. 어, 잘 쳤는데. 잘 치더니. 감사합니다. 볼, 볼 좀 먼저 주실게요.
아, 너무 잘 쳤어. 너무 잘 쳤어.
이스턴 및 모든 관계자분들께 감사합니다.
또 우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오늘 우승해서 안 울어, 오늘은.
내가 야구를 좋아하면 최대한 열심히 빠져들어갈 거니까.
어? 아 맞아 맞아. 삼진은 마이너스 일 점이야. 어, 삼진은. 어, 뭐야 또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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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모든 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내년에 또 만나요. 안녕.